안녕하세요. 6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아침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기지개 쭉 펴시고요. 숨 뱉으면서 반대 돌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개 4, 3, 2, 1. 반대 4, 3, 2, 1. 자, 뒷목 하나, 이렇게 뒤에 목덜미 주무르는 겁니다. 꾹 눌러주시면은 좀 딱딱한 데가 있을 겁니다. 거기를 좀 눌러서 이렇게 풀어주세요. 네. 누르는 것만으로도 근육이 이완되니까 이렇게 꾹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흉쇄 유두근 위아래로 후두, 그 다음에 얼굴, 턱 쪽을 마사지 해보세요. 그 다음에 손끝으로 톡톡톡 마사지, 정수리 밑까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반대로 치우세요. 그 다음에 쇄골입니다. 쇄골 꾹꾹꾹. 자, 비강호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깊게 쉬고요. 입으로 뱉으면서 이 뱉는 호흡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호흡.
자, 이번엔 스타카토입니다. 숨을 쉴 때 목을 한 번에 하품하듯이 열고요. 그 다음에 들어온 숨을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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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갈비뼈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보면요. 예, 이렇게 갈비뼈가 <laughs> 돼 있죠. 이 갈비뼈가 숨을 쉴 때 딱 들려있는 느낌입니다. 들려있는 느낌. 그 다음에 아랫배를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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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하품과 동시에 갈비뼈 들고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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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한 번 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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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한 번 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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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네. 그 다음에 복식 호흡 훈련입니다. 복식 호흡 훈련은 사실 저희가 노래할 때 숨을 쉬는 박자가 대부분 짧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숨을 쉴 때 이 상복부 쪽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쪽의 근육을 활성화하기 위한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먹 쥐시고요. 입에 바짝 대신 다음에 코로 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만 숨을 쉬는 겁니다. 네, 너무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한 10회 정도만 목을 열고, 그러니까 이쪽 상복부 근육으로 숨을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깨를 움츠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목 열기 아까 조금만 더 해볼까요? 목 열고 숨 들어오고 후! 옆으로 보시면요, 후! 이렇게 숨이 나가는 느낌이에요. 후! 숨을 뱉는 게 중요합니다. 소리를 내는 것보다는 숨을 뱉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 뱉을 때는요, 여기 이쪽에 근육을 약간 들면서 아랫배를 당기면서 후! 숨이 나가면서 소리가 형성된다는 감각이 중요합니다. 자, 발성입니다. 오늘은 좀 혼용해서 중저음은요, 로 할 거고요. 위로 올라가면 다시 B 사운드로 바꾸겠습니다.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 이 볼살을 살짝 드세요. B. 자, 96일차 발성 챌린지를 성공하셨습니다. 오늘 6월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기쁘고 또 즐겁고 또 늘 행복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